아까 낮에 무사히 이식을 끝내고 와서 <clears throat> 이렇게 후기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. 먼저 보이시나? 엄청 귀여운 눈사람이지 않나요? 아시다시피 이식이 처음이 아니다 보니까 막 신기하거나 길게 후기를 남길 만한 게 사실 없어요. 그냥 그 가서 먼저 채혈하고 프로게스테론 수치를 확인을 한다 그래가지고 채혈을 했는데, 근데 오늘이 토요일이었거든요. 그래서 그 프로게스테론 수치는 오늘 안 나오고 월요일에 나온대요. 그래서 아마 월요일에 결과 나와서 부족하면은 질정 같은 걸 더 추가를 할 수도 있고, 충분하면 지금 하는 대로만 유지를 하는 건데, 그걸 오늘 원래 확인을 했어야 되는 거거든요. 근데 토요일이라 오후에까지 그 진료를 안 하다 보니까 끝났나 봐요. 마감이 됐나 봐요. 그래서 월요일 돼야 결과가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그거는 뭐 채혈만 하고 말았고, 그리고 시술실 가가지고 콩주사, 저 면역 수치 때문에 걱정했던 거 있잖아요. 그래서 콩주사 바로 맞았고, 그리고 아르기닌 수액도 그건 제가 따로 요청하거나 뭐 들은 거는 없는데 그냥 아르기닌 수액도 세팅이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르기닌 수액도 해가지고 콩주사, 아르기닌 수액 이렇게 두 가지를 먼저 맞았어요. 근데 오늘 토요일이어가지고 그 주치의 선생님 진료가 많아서 바로 넘어오지는 못해, 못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거의 한 시간 기다렸나? 근데 다행히 제가 이전에는 그 앉아서 기다리다가 허리가 진짜 아팠던 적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는 가자마자 아, 이거 분명히 또 오래 걸리겠다 <laughs> 싶어가지고 그냥 아예 처음부터 그냥 이불 덮고 누워 있었어요. 그냥 누워가지고 하니까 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했고, 그리고 이제 이식을 하러 갔는데 특이사항은 없었어요. 역시나 지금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릴 만한 게 없어가지고 음, 눈사람 배아 잘 들어갔고 이제 잘 붙이기만 하면 되는 건데, 이게 뭐 감자 배아든 눈사람 배아든 뭐 하루에서 이틀 사이에 착상이 된다고 하잖아요. 그래가지고 오늘 내일만 조금 마음이 긴장될 것 같긴 한데, 저 이번에 이식한 거 시댁은 물론이고 저희 부모님 엄마한테도 말을 안 했어요. 왜냐면은 아, 말을 하면은 당연히 기다리게 되고 기대하게 되잖아요. 근데 그게 저는 저 하나 제 마음 다스리기도 너무 힘들고 다스려지지가 않거든요. 기대를 안 해야지 하면서도 하게 되고 실망을 너무 하지 말아야지 하면서도 그때 그 매번 실망을 너무 많이 하고 막 또 막 눈물 나고 막 이러니까 그걸 몇 번 하다 보니까 아, 약간 진짜 내 코가 석자다 약간 이런 느낌? 이게 맞는 비유인지 모르겠는데 내 마음 하나 추스르기도 너무 벅찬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다른 가족들 아니면 혹은 친구들이 걱정을 같이 해주거나 뭐 관심을 가져주는 게 힘이 되는 게 아니라 언제부턴가는 그게 너무 부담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몇 명 친구들한테는, 가까운 친구들한테는 그 일 차 때 뭐 유산되고 뭐 그러면서 뭐 사실 뭐 시험관 이렇게 했었고 뭐 이래서 유산이 됐었고 이런 거를 말을 했었거든요. 그때는 너무 제가 약간 답답하고 너무 그래가지고 그게 이제 회복 과정으로서 얘기를 했었는데, 그러고 언제부턴가 또 그냥 말을 안 하게 되더라고요. 그게 좀 편하고. 나 이번에 어디지?
어제 왼쪽이니까 이 오른쪽.
여기?
응, 거기부터. 아, 많이 아프지? 아이고.
어. 왜 자꾸 피가 나지? 이렇게 원래 비 오면 안 걷는데.
어, 응아, 응아 말았나 보다.
비 조금 와서 그런가? 조금 와서 그런가 비가?
그러니까.
오늘은 이식 사 일차고요. 저 삼 일 전에 이식을 하고 삼 일 만에 지금 병원을 또 가요. 선생님이 삼 일 뒤에 와서 콩주사만 맞고 가라고 처방을 해주셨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가서 콩주사만 맞고 돌아와야 되는데 하, 마음이 좀 착잡해요. 제가 이 차, 삼 차를 연달아 실패를, 그것도 그냥 아예 실패를 하고 나니까 좀, 음, 자신감이 떨어져 있다고 해야 되나? 근데 제가 또 이 차, 삼 차를 그냥 무난하게 연달아 이식을 한 게 아니라 이 차를 하기까지도 되게 우여곡절이 있었고, 뭐 자궁경도 했고 해동 피지티도 했고 막 뭐 배아 두 개 넣는 것도 했고 막 그런 걸 되게 막 힘들게 힘들게 이 차 이식을 했는데 아예 안 됐고, 그러고 이제 삼 차를 했는데 안 되고, 그러고 이제 채취하고 피지티하고 이번에가 사 차인 거잖아요. 음, 그러다 보니까 진짜 힘겹게 힘겹게 이렇게 와서 어떻게 보면은 내가 좀 피하고 싶었던 다시 채취해서 피지티 하는 것까지 결국은 내가 했는데, 아 근데 이번에도 어, 왜 이렇게 안 될 것 같지? 막 이런 괜히 부정적인 생각이 너무 많이 든다고 해야 되나? 사실 근거는 없죠. 된다고 되는지 안 되는지는 결과를 봐야 아는 거긴 한데, 그래도 제가 약간 그냥 전체적으로 자신감이 떨어져 있는 것 같아요. 집어, 저번에 이 차, 삼 차 때는 그냥 막연한 자신감이 있었거든요. 기대감이 있었고. 그때는 그냥 저도 모르게 오히려 계속 어, 막 될 것 같은데, 될 것 같은데 막 이런 생각이 자꾸 들어서 그거를 오히려 누르려고 했었어요. 근데 이번에는 진짜 제가 그렇게 의식하지 않아도 계속 아, 안 될 것 같아. 아, 아닐 것 같아. 막 아, 아니면은 이 다음엔 나 어떡하지? 뭐, 막 이런 생각이 끊임없이 들고, 어, 복직 시기가 다가오긴 했는데, 아, 제가 좀 그런 복직을 앞두고 있는 것 때문에라도 더 심리적 압박감이 있는 것 같고, 하, 모르겠어요, 전. 그래서 사실 저 오늘 사 일차인데, 뭐 어제, 그제, 뭐 저 일상 뭐, 뭐 먹고 막 이런 거 진짜 찍지도 않았어요. 그냥 좀 약간 무기력해가지고, 그냥 약간 뭐 무기력하다기보다는, 아, 이렇게 찍어봤자 안 되면은, 아, 이거 뭐, 뭔 소용이야. 약간 뭐 괜히 이런 생각, <laughs> 진짜 완전 부정적인 생각에 휩싸여가지고, 아, 이것도 안 찍을래. 막 이런 <laughs> 생각 들고. 그냥, 그래도 잘 먹고 잘 자고, 나 저의 생활은 잘했어요. 저의 생활은 잘했는데, 뭐 영상을 남기고 이런 것만 그냥 안 했어요.
걸어가.